네, 안녕하십니까. 씨이오피엠의 김진영입니다. 네, 이번에는 어려운 국내 사정에도 불구하고 기업체를 운영하고 계시는 씨이오분들을 한 분씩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아, 안녕하세요. 네네.
네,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아, 저는 이제 소닉더치 코리아의 대표를 맡고 있는 이상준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아, 네. 네. 이 제품이 좀 특이한 것 같습니다.
네네네네.
이 음파 진동을 이용해서 이제 각종 음료수를 더 이제, 어, 이 혼합을 더 가속시키는, 아, 그렇죠.
네, 콜드브루 커피를 빠르게 추출하는 거죠.
그런 효과.
네네네네.
우리가 이제 스푼을 갖고 이제 젓는 것보다는 음파를 하면 보다 효과적으로 이제 어, 합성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네네, 맞습니다. 네, 물 파동을 일으킵니다. 네네.
아, 그 이런 아이디어를 어디서 이제 얻게 되셨나요?
아, 일단은 이제 저희 계속 커피를 이제 추출하고 더치커피를 추출해서 판매를 했는데, 그 더치커피의 문제점이 이제 그 전날에 해고 나가면 그 다음날에 이제 다 내려와야 되는데 또 안 내려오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또 무엇보다 이제 열 시간 기다려야 되고, 또 장시간 추출로 인해서 더운 여름철에 세균 번식이나 위생 문제가 발생한다는 이제 문제점이 있었는데, 이제 한 바리스타가 텀블러에 커피와 물을 넣고 막 흔들어서 운동 에너지로도 이제 커피를 추출할 수 있을 거라는 글을 보고, 거기에 이제 뭐 손으로 흔들면 이제 팔이 계속 아프니까 자동으로 흔들어줄 수 있는 건 없을까라고 이제 고민하던 차에 어 저희가 이제 음악을 듣고 있었는데 그 음악 스피커 위에 올려져 있던 이제 컵 안에 물이 음악의 비트에 따라서 움직이는 모습을 보고 거기에 착안을 해서 지금의 이제 소닉 사운드 웨이브 기술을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네. 아, 그렇죠. 네. 네. 아, 예. 아, 네. 아, 그렇죠. 네. 아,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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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네네네.
아주 그 재밌기도 하고 흥미롭기도 합니다.
네.
그래서 한 가지 우려되는 거는 이게 이제 여기 방문하셨던 이제 업체들이 보고 야, 이거 저렇게 하면 잘 되겠다 해서 이제 따라할 수 있잖아요.
네네네. 네. 네. 아, 네네네.
뭐 특허 같은 건 다 준비가 되셨나요?
아, 네네. 지금 현재 저희는 국내에 이제 특허가 거의 일곱 개 이상 등록이 돼 있고요. 그다음에 해외에도 뭐 미국에 한 건, 중국에 두 건, 일본에 한 건, 뭐 이렇게 다 해외도 다 해놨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저희 같은 방식으로 똑같이 어, 카피를 해서 나오는 제품은 없습니다.
아, 그렇죠. 뭐 세계 최초로 이제 나온 제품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네네네, 맞습니다.
어, 아무쪼록 잘 홍보하셔서 요즘 코로나로 이제 많은 국민들이 이제 피곤해 하시고 그러시는데 뭐 희망도 주시고 뭐 이 용기도 좀 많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네. 네네네네. 네네. 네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네, 고맙습니다.
어려운 국내외 기업 환경에도 불구하고 불철주야 기업 운영에 전력을 다하시는 씨이오들의 고충을 조금이라도 덜어드리기 위해서 언론 매체의 작은 힘으로 도움을 드리고자 탄생했던 씨이오 피엠이 많은 기업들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많은 기업들이 당면하고 있는 문제들인 재무관리, 판매관리, 인사관리, 생산관리에 대한 전반적인 기업 리스크에 대한 기업 컨설팅을 해드리며 현실적인 해결안을 제시해드립니다.
CEO PM은 제조, 건설, 원료 재생, 금융, 정보통신, 도소매, 운수, 레저 스포츠, 예술, 보건, 숙박, 요식, 협회 단체, 교육, 임대, 시설관리, 서비스, 농업, 임업, 어업, 광업, 정치에 이르는 사회 전반적인 업종을 대상으로 기업 대표인 CEO 라이브 인터뷰를 집중적으로 취재 보도하며 다양한 산업업종의 씨이오의 현장 인터뷰를 통해서 기업 현장의 목소리를 공정하게 전달하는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CEO PM은 서울시에서 인가받은 언론 매체로서 기업과 소비자가 함께 윈윈 할 수 있는 사회를 만들어가는 데 전력을 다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기업을 운영하시는 대표님의 자산은 영원히 안전하지 않습니다. 개인 사업자이든 법인 사업자이든 자산관리의 효율적인 관리가 필요합니다. CEO PM은 기업 경영 환경에서 발생하는 기업 리스크 관리와 재무 컨설팅을 수행하며 기업의 수익 창출을 위해서 판매 증진의 솔루션을 함께 고민하며 도움을 드립니다. 대표님의 귀중한 자산에 대한 컨설팅으로 개인 사업자의 경우에는 종합소득세 절세 전략, 개인 명의 부동산 플랜, 증여상속 플랜, 금융자산 포트폴리오, 개인 사업자의 법인 전환 컨설팅을 주로 시행하며 법인 사업자의 경우에는 가지급금 해결, 명의신탁 주식, 급여 배당 플랜, 퇴직금 플랜, 잉여금 처리, 가업승계, 개인 명의 부동산 플랜, 증여상속 플랜을 컨설팅하고 있습니다. 판매 촉진을 위한 솔루션은 CEO 인터뷰 진행과 함께 기업 이미지의 고양, 기업 제품의 정보 소개 등으로 기업의 수익 창출을 위한 홍보 활동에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